안녕하세요. 333큐브초보공식 3단계입니다. 2단계까지는 전체 흰색에 O자를 이렇게 맞췄었고요. 3단계는 전체 다 2층까지 바닥 흰색 면에 2층이 같은 색으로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원래 2단계의 O자는 그대로 있고 요 옆에, 요 양옆에를 이제 끼워 넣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면 공식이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죠, 원래. 끼워 넣는 공식은 하나인데 왼쪽으로 낄 거냐, 오른쪽으로 끼워 넣을 거냐. 그래서 반대되는 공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만 외우셔서 반대로 하셔도 되는데 그게 더 헷갈릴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그냥 외우시는 게 납니다. 그러면 일단 해볼게요. 일단 바닥을 놓고, 바닥은 기준 놓고 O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요 위에 있는 요 큐브가 요로 이렇게 껴지는 거거든요. 요 블럭이. 그러면 O자에서 초록색을 놓고 요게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껴지신다고 보면 돼요. 파랑 초록색은 요로 가고 요 위에는 요로 가고, 이 공식이 그 공식 이렇게 해서 요로 껴지는 공식입니다. 요 기준에 되는 O자에서 위에는 같은 색이 되고 요게 옆으로. 초록색인데 얘가 요로 가면 안 맞겠죠? 초록색이니까 요 옆에 주황색은 요로 요렇게. 그러면 제가 여기 표시해 놓은 왼쪽 공식이 되겠죠. 오른쪽 공식이 되겠죠. 오른쪽으로 껴지는 거니까. 그럼 써볼게요. 요 상태에서 정면으로 놓고 위에 거 왼쪽, 오른쪽 올리고 위에 거 오른쪽, 오른쪽 내리고 다시 위에 거 오른쪽, 앞에 전체 회전을 해서 위에 거 왼쪽, 다시 회전. 들어왔죠. 이게 공식이 틀려요. 다른 사람들은 4개만 하면서 옆으로 돌려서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정면에서 움직이지 않는 공식을 제가 좀 표시해 놨어요. 일단은 요 공식부터 외우고 그 다음부터는 좀 편하게 이렇게 돌리는 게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돌릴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응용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정면 기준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맞았죠? 그 다음 이제 또 찾아요. 요 끼워질 색깔이 있는 거, 요 파란색이 있고 노란색이 아닌 다른 색깔이 있는 거 이렇게 찾았어요.
파랑색, 빨강색 여기 있네요. 얘가 이렇게 오면 여기에 맞아지겠죠. 자, 그럼 또 다시 오른쪽 공식 다시 씁니다. 왼쪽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다시 오른쪽 앞에 전체 돌려서 왼쪽 앞에 오른쪽으로 돌리면 여기 있던 게 일로 들어와 버렸죠. 여기까지 맞았죠. 요렇게 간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또 이제 돌리다가 또 찾아야죠. 여기 안 맞은데 봤는데 여기 이제 맞고 파란색 옆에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또 오른쪽 공식이네요. 왼쪽 돌리고 올리고 오른쪽 내리고 위에 거 오른쪽으로 앞에 전체 회전을 해서 왼쪽 돌리고 앞에 다시 오른쪽으로 전체 맞았죠. 여기 있고 지금 얘만 바뀌어 있네요. 근데 요것도 지금 보시면 끼워질 게 없죠. 어딜 봐도 들어갈 게 없죠. 얘만 이렇게 뒤집어져야 되는 지금 잘못된 거죠. 요 공식도 있어요. 요것만 쏙 뒤집어지는 공식. 근데 요거는 지금 외우기에는 너무 많아요, 공식이. 요거는 제가 다음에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공식으로 다시 만들게요. 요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요것만 그냥 일단은 다시 빼버려요. 계속 오른쪽만 했으니까 왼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 다 노란색이 이제 막 있고 필요 없는 것들만 있잖아요. 이 같은 색이 있는 초록색 요 위에 가게 한 다음에 왼쪽 공식을 써서 얘를 빼놓을게요. 얘를 여기로 보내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른쪽만 했으니까 왼쪽 공식 한번 써볼게요. 자, 위에 거 오른쪽, 왼쪽 위로 올리고 위에 거 왼쪽 내리고 다시 왼쪽 앞에 돌려서 오른쪽 왼쪽으로. 그러면 아까 여기 있던 노란색에 초록색이었으니까 여기로 왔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있을 거예요. 이게 나와 있죠. 하나 초록색에 빨강색.
그러면 초록색이 여기로 가고 빨간색은 여기로 가고 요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제 왼쪽 공식 쓰면은 얘가 들어가겠죠. 자, 왼쪽 공식 쓸게요. 위에 거 오른쪽 올리고 왼쪽 내리고 다시 왼쪽 앞 회전, 오른쪽 왼쪽 앞 회전 들어왔죠. 그러면 2층이 다 완성됐죠. 바닥 흰색 2층. 네. 이러면은 3단계가 완성된 겁니다.